천국 창고에 들어간 알곡. 본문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 삼십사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씨를 뿌리고 거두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인생도 씨와 같아 뿌려지고 자라며 마지막에는 반드시 결실의 날, 즉 영적 추수의 때를 맞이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맥추절과 수장절 중 수장절은 하나님이 모든 수고의 결과를 창고에 저장하는 절기, 곧 하나님이 영혼을 거두시는 종말의 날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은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다 하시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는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날 알곡은 창고로 쭉정이는 바람에 날려 사라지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알곡과 쭉정이의 차이는 알곡은 속이 차있고 말씀과 성령으로 채워져 겸손히 익습니다. 쭉정이는 겉만 있고 속은 비어 있으며 세상 욕망으로 가볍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가 아니라 영혼의 무게, 즉 말씀으로 채워진 밀도를 보십니다. 알곡으로 익어가는 과정은 말씀을 받아 뿌리내리고 훈련과 연단 속에서 자라고 성령의 열매로 증거가 나타나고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고 성령의 인침을 받아 천국 창고로 옮겨집니다. 지금은 추수를 준비할 때로 수장절은 감사의 절기이자 결산의 절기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의 인생의 열매가 어디 있느냐? 예수님도 눈을 들어 밭을 보라. 이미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지금은 우리의 믿음을 익히고 다듬어 천국 창고에 담길 알곡으로 준비할 때입니다.